픽입니다. 혹시 제가 말이 빠른가요? 아닌가요? <laughs> 제가 말이 되게 느린 편인데 좀 오늘은 빠른 진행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C원픽 시간. 네, 제가 오늘 요 만나기 전에 사진 하나를 볼게요. 네, 중년 여성 질환 자가진단법이라는 사진이 보이시나요? 네, 혹시 보이세요? 예, 저 여기 우리 엔잡라이브 리더님들 또 중년 여성분들 많으신가요? 네, 어떠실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연애 시절처럼 남편을 통해 엎어보고 이건 골다공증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남편이 갑자기 똑똑하게 느껴진다. 이건 인지장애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남편이 갑자기 작아 보인다. 여러분이 고도비만인 <laughs> 상태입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남편을 보면 가슴이 떨린다. 네. 부정맥이 있으시군요. <laughs> 이렇게 좀 재미있게 이 사진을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중년 여성의 질환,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제 나이가요. 2년 있으면은 50대에 <laughs> 접어듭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마음이 심란합니다. 어쨌든 생물학적 나이는 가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중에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남편이 멋있어 보이는 상태. 네, 바로 이 눈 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눈 건강 하시면 아이케어 있죠? 아이고, 네. 아이케어가 있죠? 자, 이 아이케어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이실 텐데요. 제가 전에 은행에 근무했다고 했잖아요. 그 은행에서 10년 정도 근무하면서 은행이 혹시 안경 쓰신 분들 보셨나요? 은행에서 CS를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경은 승진 점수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렌즈와 안경을 병행해서 썼거든요. 그런데 정말 안경을 빼야 되겠다라고 결단을 내렸던 게 출산이었어요. 육아를 하는데 정말 안경이 망가지는 게 부지기수고요. 아, 이걸 다시 맞출 시간도 없더라고요. 아마 아이 엄마들은 같이 고민을 같은 상황이실 것 같습니다. 안경을 쓴 채로 잠도 되게 많이 잘 자고요. 그래서 맨날 코 눌리고, 그래서 제가 선글라스도 잘 안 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은행에서 후원해주는 라식 수술을 했습니다. 아, 네, 여기 라식 수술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데 은행에서 40% 할인을 해줘서 지정병원에 가면 할인해서 제가 라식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땠을까요? 이 눈이 안 좋은 분들의 라식 수술을 하게 되면 새로운 세상을 맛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얹고 가야 될 문제가 있었습니다. 밤에 엄청 침침해요. 그리고 야간 운전이 너무 힘들고요. 제가 밖에 나갈 때 바람이 좀 불면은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눈화장을 잘 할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제 눈이 좀 똘망똘망 이쁜데 눈화장을 하고 싶은데 이 눈물 때문에 화장도 못하고, 네, 물론 안경을 쓰지 않았지만 네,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면서 좀 아쉬웠는데, 그리고 저는 또 다른 파마넥스 제품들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떨까요? 아이케어 제품을 간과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아이케어 제품을 딱 먹고요. 일주일이었을까요? 그냥 이런 것들이 싹 사라졌어요. 네. 눈물 뚝, 침침함 뚝, 그리고 야간 운전도 지금 너무 거뜬히 막 새벽에도 엄청 잘하고요. 특히 눈곱이 사라지는 거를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아이케어 여러분들 모두 아시겠지만, 네. 이 아이케어 진짜 다시 한번 우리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눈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게요. 우리 시대에서 지금 가장 우리 몸에서 가장 쉬지 못하는 장기 중에 하나가 바로 눈이에요. 이 눈의 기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원인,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자연적인 노화와 여기 보시면 자외선, 햇빛, 그리고 인공적인 빛인 블루 라이트입니다. 여러분들 한시도 떨어지지 않는 바로 핸드폰, 이런 컴퓨터, 노트북이죠. 특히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핸드폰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죠? 눈을 여기 망치로 마구 때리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상생활에서요, 이렇게 햇빛이 비치면 제가 여기 그 마우스 보이시죠? 여기 수정체까지 가시광선이 오는데요. 이 핸드폰의 블루 라이트는 어디까지 올까요? 바로 여기 망막과 황반까지 옵니다. 자, 여기까지 가시광선이 여기까지 오는데 이 핸드폰의 블루 라이트는 여기까지 와요. 그럼 왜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자, 망막과 황반에서는요, 여기 보면은 신경세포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눈으로 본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블루 라이트는요, 이것을 모두 다 망가뜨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손상이 되면 회복이 어려워요. 그래서 밤에 아이들 핸드폰 보시는 거 절대 안 되고요. 주무실 때 핸드폰 약 1m에서 2m는 반드시 떨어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이 황반과 그래서 그 망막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여기에 이 모든 것을 낫게 해주는 성분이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요거 살펴볼게요. 크게 루테인, 여러분들 눈 건강에 루테인 좋으신 건 모두 아실 겁니다. 근데 이 루테인이 바로 망막과 황반의 구성 성분이에요. 저희는 12mg을 제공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아잔틴과 아스타잔틴 모두 카로티노이드계의 영양소인데요. 이 모든 것들이 루테인과 함께 이렇게 세트를 이뤄서 저희 눈 건강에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기 비타민 A, C, E가 있어요. 왜 이게 필요할까요? 요즘 시대에 저희 눈은요, 눈이 계속 피로한 상태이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또 강화해줄, 세포를 지켜줄 바로 비타민 A, C, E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루테인, 눈 건강의 루테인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 그리고 지아잔틴, 아스타잔틴까지. 그리고 여기에 비타민이 함께 블렌딩이 돼서 저희 눈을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러분들 정기구매가 63,000원. 딱 하나 주문하셔도 딱 좋죠.
네. 이런 분들께 진짜 권해드려요. 여기 많은 내용을 제가 쓰긴 했지만 제가 보니까 눈물이 자주 나시는 분, 눈이 시린 분들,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좋아지실 거거든요. 그리고 하루에 두 알로서 눈 건강을 지키실 분들께 강력 추천입니다. ARO 하나 너무 좋죠. 요즘 디지털 시대에 꼭 필요한 현대인의 필수품, 보조제, 아이케어. 우리 엔잡라이브 가족분들 너무 좋은 효자템이 될 수 있으니까요. 모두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MC 원픽이었습니다.